자, 선생님이 결정성 고체 하나 그려봤습니다. 결정처럼 보이나요? <laughs> 선생님 좀 못 그려서 별로 결정처럼 안 보일 수도 있어. 근데 자세히 봐봐. 자세히 보면은 결정이 맞습니다. 결정력이 뭔데? 규칙적인 배열을 하고 있는 거죠? 규칙적인 배열한다는 것은 반복되는 무언가 있다는 거야. 뭔가 계속 똑같은 녀석이 반복되면서 규칙적인 배열할 수 있는 거니까. 뭐가 반복되고 있는 걸까? 잘 안 보이면요. 너무 지금 크고 복잡해서 잘 안 보인다면 좀 작게 잘라서 한번 봐볼게. 지금 이 부분만 봐볼까? 이 부분이 바로 얘야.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잘 보이죠? 어떤 게 반복되고 있는 것처럼 보여? 맞아. 바로 이 왼쪽에 있는 얘가 지금 반복되고 있어. 이 정육면체의 꼭지점에 원자들이 하나씩 배치되어 있는 이 모습이 반복되면서 지금 결정을 이루고 있단 말이야. 봐봐. 요 녀석 지금 여기 있죠? 얘 오른쪽에 똑같은 놈 하나 더 있어. 이 위쪽에 똑같은 놈 하나 있어. 이 왼쪽에 똑같은 놈 하나 있어. 즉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 한 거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 오른쪽에다 한 번 더 붙여. 그 위쪽에도 한 번 더 붙여. 그 뒤쪽에도 하나 붙이고 쭉쭉쭉 붙이면 어떻게 돼? 이 모습 될 거 아니에요. 이해되죠? 이처럼 결정 구조는 반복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 근데 그 반복되는 부분 중에서 가장 작은 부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결정 같은 경우에는 반복되는 부분 중 가장 작은 부분이 어떤 부분이야? 어떤 모습이야? 바로 얘죠. 이러한 결정 구조에서 반복되고 있는 가장 작은 부분을 단위세포라고 해요. 단위세포. 그러니까 이 결정 구조의 단위세포는 얘가 되는 거지. 얘가 반복되면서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결정이 되고 있는 거니까요. 결정마다 단위세포의 모습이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정도 전체적인 그 반복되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전체적인 결정도 달라지겠지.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단위세포들이 있는데 우리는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세포 세 가지 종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고자 해요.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제일로 쉬운 거, 가장 간단한 단위세포 바로 얘입니다. 사실 얘보다 더 단순할 순 없어. 얘는 그냥 정육면체에 꼭지점에 원자 하나씩 있는 거야. 정말 단순하잖아. 그치? 이러한 단위세포를 우리는 단순 입방 단위세포라고 합니다. 단순 입방 단위세포. 단순 입방. 영어로는 SC라고 해요. Simple cubic. 단순 입방. 단순 입방 단위세포 어떻게 생겼다? 정육면체의 꼭지점에 원자가 하나씩 배치되어 있는 이런 모습의 단위세포를 단순 입방 단위세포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죠? 입방이라는 게 정육면체라는 뜻이야. 정육면체 중에 가장 단순하다는 뜻으로서 이름이 단순 입방 단위세포인 거지. 그래서 이 단위세포에 대한 내용을 분석하려면은 뭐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지만 시험 잘 나오는 것들 몇 가지 찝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교과서라든지 뭐 일반적인 문제집에서는 이 단위세포 관련해서 두 가지만 알면 충분하긴 해.
단위세포 안에 들어있는 입자 개수랑 배위수, 이 두 가지만 알면 충분하긴 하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하나 더 알려줄 겁니다. 충진율이라는 것도 알려줄 건데 약간 좀 더 심화적인 내용이긴 해. 이것도 할 수 있어야 돼. 자, 한번 봅시다. 이 단순 입방 단위세포에 대해서 시험에 잘 나오는 거 아까 말했지? 세 가지 알아야 된다고. 단위세포 안에 들어있는 단위세포 안 입자의 개수, 입자수라고 할게요. 단위세포 안 입자수. 이게 시험에 무지 잘 나와. 즉 이 정육면체 안에 입자 몇 개 있냐는 거야. <laughs> 선생님 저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아, 8개잖아요. 딱 봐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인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8개가 아닙니다. 정육면체 안에 들어있는 입자 개수를 세야 돼. 근데 보면 알겠지만은 지금 이 동그라미 하나가 정육면체 안에 전부 다 소속돼 있지 않아. 여기 이 부분만 지금 정육면체 안에 들어있지, 지금 바깥 부분도 있다는 거야. 정육면체에 벗어나는 이 부분, 이 부분은 포함시키면 안 되지. 이 안쪽에 있는 것만 세겠죠? 즉, 이 한 개가 온전히 얘 소속이 아니라 이 중에 몇 퍼센트만이 정육면체 안에 들어있을 거야. 그것까지 감안해서 입자수를 세야 됩니다. 즉, 얘를 이제 깔끔 잘라내야지. 칼로 딱 깔끔 잘라내면 어떤 모습이 돼? 이런 모습이 될 겁니다. 지금 밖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 다 자른 거야. 그래서 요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의 개수가 바로 우리가 물어보는 단위세포 안 입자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몇 개일 것 같아? 즉, 이 노란색, 여기 선생님이 하나 대표적 주황색으로 해놨거든? 이 주황색이 원래 온전한 구 한 개에 대해서 몇 퍼센트의 비율인지를 계산하면 되겠죠? 구 한 개에 대해서, 온전한 구 한 개에 대해서 이 주황색은 얼마만큼 될 것 같아? 8분의 1이죠. 왜? 이 정육면체 8개가 모여서 이 구 하나가 온전하게 있을 수 있거든. 그치? <laughs> 뭔 말인지 이해되려나? 좀 입체적으로 그리기가 선생님이 조금 어려운데 봐봐. 요 구, 이 구 하나에 대해서 이 정육면체 하나가 이 구를 가지고 있는, 차지하고 있는 비율을 계산하려는 거야. 이 구는 원래는 한 개야. 근데 이 한 개가 온전히 얘만의 것이 아니잖아. 얘는 이 정육면체의 것이기도 하고요. 또 오른쪽에 있는 정육면체의 것이기도 하고 위쪽에 있는 정육면체의 것이기도 하고 여기에 있는 정육면체의 것이기도 해. 심지어 칠판 앞에 튀어나와 있는 놈도 있겠지. 여기 하나 더 있고 이렇게 네 개 더 있잖아. 이 네 개에도 포함되어 있어. 즉 정육면체 8개 안에 얘 한 개가 온전하게 소속돼 있단 말이야. 정 가운데. 이 정육면체 8개의 정 가운데 이 입자가 있는데, 그러면 한 개, 정육면체 한 개당 몇 퍼센트 차지하고 있는 거야? 8분의 1을 차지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 입자 한 개라고 보면 안 되고요. 얘는 단위세포 안에 8분의 1개 들어있다고 보는 거야.
이 주황색이 원래 온전한 구의 8분의 1이라고. 그래서 여기는 8분의 1개입니다. 얘가 8분의 1개면은 얘도 몇 개겠어? 얘도 똑같은 원리에서 8분의 1개겠지? 그래서 8분의 1개, 8분의 1개, 8분의 1개, 8분의 1개, 그리고 8분의 1개, 8분의 1개, 8분의 1개, 그리고 여기 안 그랬지만 뒤쪽에도 하나 있겠지. 8분의 1이. 8분의 1 총은 몇 개 있어? 8개 있어. 그래서 8분의 1개가 8개 있어서 총 이 단순 입방 단위세포 안에 들어있는 입자의 총 개수는 몇 개다? 한 개 있는 거야. 단위세포 안 입자수는 꼭지점마다 8분의 1개가 들어있고 꼭지점 총 8개니까 결과적으로 한 개 들어있다. 시험에 겁나 잘 나옵니다. 사실 어렵지 않은 내용이야. 완전 쉬운 내용이죠. 꼭 기억해 두시고요. 두 번째, 배위수라는 개념이 또 굉장히 시험에 잘 나와. 이 배위수라는 것은 한 입자에 대해서 그 입자로부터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입자의 개수를 배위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또 정의를 말하면 뭔 말인지 이해하기 어려워. 막 복잡해. 예시 들어볼게 또. 마찬가지로 이 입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봅시다. 이 입자의 배위수를 구하시오. 요 흰색. 왜 배위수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 나왔어. 배위수가 뭐라고? 그 입자로부터 가장 가까이에 있는 입자의 개수. 자, 이 입자로부터 주변에 굉장히 다양한 많은 입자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뭐 많이 있어. 근데 얘네들의 거리가 전부 똑같지 않아. 어떤 놈은 얘로부터 멀리 있는 입자도 있고 얘로부터 가까이 있는 입자도 있을 거야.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입자들의 개수를 세면 돼. 봐봐. 얘로부터 여기 있는 입자 한번 생각해볼게. 얘와 얘까지의 거리가 가까운 입자일까? 가장 가까이 있는 입자일까? 그렇지 않아. 지금 다 정육면체란 말이야. 정육면체 한 면의 길이 1이라고 쳐볼게. 그럼 얘에서 얘까지의 길이는 몇인 거야? 완전히 지금 끝에서 끝에 있는 거리잖아. 루트 3이겠네. 그치? 즉 얘에서 얘까지의 거리는 루트 3인데 이 루트 3보다 더 짧은 거리에도 입자가 있다고. 봐볼게. 얘에서 얘 한번 생각해볼게 이번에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몇일까? 여기는 1, 1이니까 루트 2겠네. 즉 이 입자로부터 얘보다 얘가 더 가까이 있어. 뭔 말인지 이해되나요? 심지어 이것보다 더 가까이 있는 입자도 있을 거야. 이처럼 멀리 있는 입자 있고 가까이 있는 입자 있는데 가장 가까이 있는 입자의 개수가 바로 우리가 보고 싶은 배위수라고. 이 루트 2보다 더 짧은 거리에 있나? 있어. 뭐? 바로 얘. 이 흰색으로부터 이 주황색까지 거리는 몇이야? 1이야. 지금 한 변의 길이가 1이니까. 루트 3보다 루트 2보다 더 짧은 거리에 있잖아. 그럼 1보다 더 거리가 1보다 더 짧은 거리에도 입자가 있을 수 있을까? 지금 이 상황에서는 1보다 더 짧은 거리에는 입자가 없습니다. 즉 이 입자로부터 가장 가까이에 있는 입자는 길이가 1인 얘야. 근데 얘만 있는 게 아니야. 길이가 1인 입자가 또 있어. 뭐? 여기도 있네. 얘도 얘로부터 거리가 1인 입자잖아. 그러니까 얘도 가장 가까이 있는 입자. 또 있어. 어디 있어? 바로 아래에도 있겠죠? 얘도 길이가 1인 가장 가까이 있는 입자. 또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얘로부터 가장 가까이에 있는 길이가 1인 입자니까요.
이처럼 가장 가까이 있는 입자의 개수를 세면 돼. 그러면 배위수 4인 건가? 4개? 하나, 둘, 셋, 넷. 아니야, 또 있어. 이 입자로부터 뒤쪽에 여기 있는 입자, 얘도 마찬가지로 길이가 1이잖아. 하나 더 있죠? 지금 우리 눈에만 안 보일 뿐이지 이 칠판 앞쪽으로도 단위세포가 계속해서 반복돼서 결정을 이루고 있을 겁니다. 즉 앞쪽에 있는 입자 하나 더 포함해서 총 6개. 그래서 단순 입방 구조로 되어 있는 결정 구조의 배위수는요, 총 6이다. 뭔 말인지 이해되나? 한 입자로부터 X축에 2개 있고요, Y축에 2개 있고 Z축에 2개 있습니다. 총 배위수는 6이다. 시험에 겁나 잘 나옵니다. 무식하게 외우려 하지 마. 선생님 외우는 문제 내지 않아. 한번 두고 봐. 어? 단순 입방 배위수 6, 면심 입방 배위수 12, 체심 입방 배위수 8 이거 하고 있으면은 너네들은 무조건 나한테 틀리게 돼 있어. 선생님은 교묘하게 낚아. 너네들 아직도 모르냐, 나에 대해서? <laughs> 너네들 내 손바닥 안에 있다. 아, 여기가 답인가 보다 하면서 가잖아? 그럼 낭떠러지야. 아, 낚였다 하고 또 낚여. 두고 봐봐. 외우지 말고 이해하세요. 왜 얘가 배위수가 6이고 왜 단위세포 안에 들어있는 입자수가 한 개인지 꼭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일반적인 교과서나 문제집에서는 이 두 개만 다루는데요. 선생님은 하나 더 추가할 겁니다. 왜냐면 이 두 개 너무 쉽거든. 이것만 해서는 변별되지 않아. 하나 더 추가한다. 충진율. 충진율이라는 것은 단위세포의 정육면체 부피에 대해서 그 안에 들어있는 입자의 부피 비율. 즉, 이 단위세포 정육면체의 부피를 100%를 했을 시 이 안에 들어있는 노란색 입자의 부피의 비율을 충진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육면체를 가득가득 채웠다면 그건 100%인 거겠지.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은 대놓고 봐도 가득 차 있지 않아. 지금 비어있는 부분 있잖아. 대놓고 비어있네. 얼만큼이나 비어있네. 엄청 비어있네. 이해되죠? 그래서 단위세포 안에 들어있는 입자의 부피 비율을 충진율이라고 한다. 선생님이 스타이로폼으로 단순 입방 단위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단순 입방 <laughs> 단위세포를 만들어 봤거든요. 얘만 봐도 보이지? 지금 가운데 뻥 뚫리는 거 보이니? 이 단순 입방 단위세포가 만약 충진이 100%였다면은 이 뻥 뚫린 구멍이 있어서는 안 돼. 꽉 차 있어야 되니까. 근데 정육면체에 비해서 지금 빈 부분이 있다는 거지. 물론 차 있는 부분이 있어. 스타이로폼 공으로 차 있는 부분이 있지. 그 구의 부피 비율을 구하면은 그게 바로 충진율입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죠? 자, 한번 충진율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단순 입방 단위세포의 정의를 좀 더 자세히 알아야 돼. 자, 단순 입방 단위세포라는 것은 정육면체 꼭지점에 입자들이 배치만 돼 있으면 돼. 입자들이 8개 배치되어 있는 상황이지. 그래서 8분의 1개씩 총 1개 들어있는 거고. 즉 얘도 단순 입방 단위세포인 거고 얘도 단순 입방 단위세포인 거야. 근데 이 둘의 충진율은 다를 거야. 왜? 얘가 더 지금 정육면체, 단위 정육면체 안에 들어있는 입자의 퍼센트 비율이 높을 테니까. 얘가 더 꽉 차 있는 거잖아. 얘는 지금 덜 차 있지. 지금 빈 공간이 훨씬 크니까. 이해되죠? 즉 단순 입방 단위 세포마다 당연히 충진율은 다를 수밖에 없어. 근데 우리가 유의미하게 보는 충진율이라는 것은 가장 최대 효율로 채워져 있는 단순 입방 단위 세포를 얘기하는 거야. 즉 이 거리를 최소화시킨, 그러니까 이 둘이 붙어있으면 되겠지? 이 둘이 붙어있는 단위세포. 선생님 좀 대충 그렸는데 최대한으로 효율적으로 붙어있는 단순 입방 단위세포, 즉 얘네.